네, 나날이 기온이 오르고 있습니다. 오늘 아침 피부에 닿는 공기가 한결 더 부드러워졌는데요. 어제 같은 시각보다 기온이 4도가량 더 올라 있습니다. 한낮에도 기온이 10도를 크게 웃돌면서 완연한 봄 날씨를 보이겠고요. 미세먼지 농도는 보통 단계로 바깥 활동하기 무난하겠습니다. 내일은 차차 흐려져 오후부터 비 소식이 있습니다. 외출하실 땐 우산을 꼭 챙기셔야겠는데요. 예상되는 비의 양은 20에서 최고 60mm가량으로 봄비치고는 꽤 많겠습니다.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. 네, 출근길 북부 지역의 기온 6도 내외 보이고 있고요. 낮 기온은 어제보다 2도가량 더 높겠습니다. 서부 지역은 예년 이맘때와 비슷한 기온을 유지하겠고요. 남부 지역은 낮 기온이 16도까지 오르면서 따뜻한 봄 기운을 느낄 수 있겠습니다. 동부 지역은 아침과 낮의 기온차가 10도까지 크게 벌어지겠으니까요. 외출하실 땐 입고 벗기 편한 외투로 체온 조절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. 이 시각 현재 산간 지역을 중심으로는 뿌연 박무가 낀 곳이 있어 안전운전 하셔야겠습니다. 네, 섬지역 구름 많은 가운데 기온은 9도 내외로 출발하고 있고요. 물결은 모든 바다에서 잔잔하게 일겠습니다. 네, 현재 인천공항에는 옅은 안개가 낀 가운데 그 밖의 공항 구름의 양이 많은 모습입니다. 네, 내일 시작된 비는 모레 오후까지 이어진 뒤 차츰 그치겠고요. 비가 그친 뒤에도 평년보다 따뜻한 날씨가 이어질 전망입니다. 날씨였습니다.